아그리빠가 바울에게 이르듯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리빠왕이 유대인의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손속과 문제를 아시이다 그러므로 내 말에 너그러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까 그들이 증언하라 하면 내가 정, 우리 종교의 가장 엄만피에 따라 바리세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니라 이제 이라 이제도 여기서 신만받은 것을 하나님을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약속으로 우리 열두지파가 받는 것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대로 성김을 얻길 바라는데 아그리파 왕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니까 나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하여 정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는 성들을 오게 가둠에 죽을 때, 내가 천상 투표를 하였고, 뭐또 모든 해장에서, 여러 번 형, 형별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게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성에, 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담의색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우가 되어 길을 보내 하늘로부터 해보다 밝은, 더 밝은 빛이 나와 내도들을빛 주는지라. 우리가 땅에 엎드리지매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우라, 사우라, 내가 어찌하여? 내를 박해하느라, 가시체를 뒷불질을 한 내가 고생이라. 내가 이른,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지? 니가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들아 일어나 발로 서라, 내가 내게 나타난 곳은 곧네가날본 이유가 창자 내게 나타난 일을 너를 종과 증인으로 삼으라 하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의 빛으로 사탄의 권사로부터 내게 돌아고저의사 삶과 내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물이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아리라너희들아 그리 이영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먼저 담례색과 예루살렘이 있는 하람과 유대 온 땅과 이번 이깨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해야 땅한 일을 알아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당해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 여기 오늘까지 여기 오늘 서서 눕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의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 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권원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살아 다시 살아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하미니이다 하니라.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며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마음은소용함으 너를 미치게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가 가까이 내가 미친 것이 아니오. 참되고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선는이 일을 하시기로 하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을 하나라도 아시지 못한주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인 것이 아닙니다. 아그리파왕이 선지자를 믿으시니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리파가 바울에게 이르되 적은 말로 다르거나 그랬소이니 되게 아려웠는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은 한마나 당신뿐만이 아니라 오늘 내면 드는 모든 사람들도 다 이렇게 열박하게 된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 아이다 아니라 총독과 왕이 번의계가, 번의계와 그 앉은 사람이 다 일어나서 물로 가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다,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예, 아그리파가 베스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해사에게 상수하지 아니었다면 속방될 수 있을 뿐아니라 사도행전 26장 말씀이었습니다. 아멘.